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 나눠볼까요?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는데, 당신이 나의 감사의 제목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볼까요? 약간 쑥스러우시죠, 그죠? 자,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여러분은 감사가 많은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불평이 많은 사람들인가요? 감사가 많나요? 확실하게 한 가지 아는 것은 오늘 추수감사주일에는 감사가 많은 사람들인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죠? 감사하는 삶은 괜찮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특징 중에 가장 중요하게 나타나는 특징이 감사하는 삶인 것 같습니다. 사실 코로나 시절에 감사가 전혀 없을 것 같은 그 시절에도 감사했던 제목들이 있었어요. 전도를 할 때 사실 사람들이 전도를 꺼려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부끄러움 때문이거든요. 근데 전도할 때 부끄러움 때문에 전도를 꺼려 했는데 코로나 시절에는 전도를 하는 사람이나 전도를 받는 사람이나 모두 마스크를 쓰고 전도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부끄러움을 거의 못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담대하게 전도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힘든 시간들 속에서도 감사의 거리들은 여전히 존재하는구나라는 생각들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2025년이 이제 한 달 반도 채 안 남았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꽤 괜찮았나요? 아니면 많이 힘드셨나요? 우리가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함으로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내년 2026년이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있었던 좋았던 일들, 그리고 잘 되었던 일들, 결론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로 인정할 수 있는 우리여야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한 해를 감사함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웃는다라는 것입니다. 늘 웃는 표정입니다. 표정이 밝고 좋습니다. 잠깐 옆 사람 얼굴 한번 보실까요? 표정이 웃고 밝고 좋은가요? 지금만 그런가요? 평상시에는 안 그런가요? 사람들이 저에게 하는 칭찬 같은 칭찬 중에 하나가 이런 칭찬이었어요. 인상이 참 좋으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인상이 참 좋으십니다. 제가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사실은 기분이 되게 좋았는데 어느 날 누군가가 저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인상이 참 좋으십니다. 이 말은 잘생겼다는 말을 하기가 힘들 때 하는 말이라는 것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인상이 참 좋다는 이야기를 듣기 싫어졌어요. 그러니까 듣는 순간 별로 기분이 안 좋아졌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잘생긴 것으로 먹고 사는 그런 시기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다시 인상 좋다는 말을 들으면 기분 좋음으로 저의 그 상태를 이렇게 계속 유지를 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인상이 좋고 표정이 좋고 굉장히 밝아 보입니다. 이런 모습들, 이런 칭찬들은 그리스도인들에게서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모습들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전도를 위해서, 우리가 전도하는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 증인으로 살기 위해서, 이 말을 듣기 위해서, 또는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성장, 변해가기 위해서 애를 쓰고 훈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전도하러 나가는 날은 나가기 전에 거울 보면서 씩 한번 웃고 웃는 연습 하시고 그렇게 나가시면 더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옆에 분들에게 감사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축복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감사의 제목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그것도 많이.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감사의 제목을 많이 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그 힌트를 잠깐 찾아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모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안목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적인 생각이나 세상적인 관점으로 모든 문제들을 보거나 삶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감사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바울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사울이었습니다. 바울이라는 이름은 뜻이 뭐냐면은 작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작다. 근데 원래 이름인 사울은 간구함 또는 어떤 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 내용대로 따라가면은 사울은 컸고 바울은 작다라는 뜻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 바울은 그 이름의 뜻처럼 자기가 굉장히 큰 존재인 줄 알았다라는 것이에요. 예수 믿기 전에 나는 굉장히 괜찮고 근사하고 큰 존재인 줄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바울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신을 보았을 때, 거룩한 하나님의 안목으로 자기 자신을 보았을 때 비로소 그는 내가 얼마나 작은 자인가를 깨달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아야 합니다. 바울은 그래서 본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성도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아무것도 아닌 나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해주시고 또한 복음 전하는 일꾼 되게 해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진짜 우리가 그럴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돌이켜보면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어요. 이것 되게 해주시고 저것 되게 해주시고 또 이렇게 해주시고 저렇게 해주시고 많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사의 제목을 발견하는 방법은 우리의 삶을 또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나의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게 되면 우리는 이것이 다 감사의 제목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올해 남은 시간 동안 우리 성도님들 모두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에게 일어났던 일들과 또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의 모습을 보기 시작할 때 우리는 더 많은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2025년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관점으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그런 모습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도 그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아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고 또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2026년에도 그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풍성한 삶을 누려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분들에게 마지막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봅시다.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는 영적 안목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더 많은 감사의 제목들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온양삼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후 예배 귀한 헌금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정헌금, 11조 헌금, 1000번째 헌금, 여러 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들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후에 모든 순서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상 보는 시간 갖겠습니다.